응? 배고프니? 작은 누나 배에서 소리 났잖아. 나? 아닌데? 나도 아닌데.
나야.
응?
어? 뭐 시켜 먹을래?
헐!
비슷한 듯 너무 다른 쩜바쩜.
여름엔 무조건 시원한 음식이지. 냉면 가자. 아니지. 이열치열 몰라? 뜨겁고 매운 거 먹자. 엄청 매운 떡볶이 어때?
여름철엔 보양식이지. 삼계탕 먹자.
이 언니 벌써 보양식 챙겨 먹어야 할 나이니? 아, 더워 죽겠는데 무슨 뜨겁고 매운 거야. 으, 상상만 해도 땀나. 집은 시원하잖아. 여름엔 떡볶이지.
뭔 여름엔 떡볶이야. 넌 그냥 사계절 내내 떡볶이만 먹잖아.
아, 시원한 거 먹자, 시원한 거.
그럼 삼계탕 먹고 빙수 먹어. 어때?
아, 무슨 삼계탕이야. 치킨도 아니고.
이라, 원래 여름엔 몸보신을 해줘야 되는 거야.
뭐야, 할머니야?
뭐? 할머니!
다들 떡볶이의 매력을 모르는구만. 떡볶이는 말이지.
일단 비비는 소리부터가 맛있어. 새빨간 양념에 흠뻑 적셔진 치즈를 높이 높이 들어올려 입속에 넣으면 음! 치즈로 입맛을 돋구고 나면 본격적으로 말랑말랑한 떡을 집어 입안에 살포시 얹어줘. 쫀득쫀득한 식감이 미쳐 미쳐! 꾸덕한 당면은 또 어떻고? 주먹김밥에 당면 싸서 한 입, 주먹김밥에 어묵 싸서 한 입.
그러다 매워지면 달걀찜을 한 스푼 떠서 싹 먹어주면 더 매워. 그럴 땐 얼음이 가득 찬 컵에 음료수를.
아,
그럼 이제 다시 시작이야.
그만, 그만! 아우, 듣기만 해도 더워. 여름엔 무조건 시원한 음식이지.
살얼음이 동동 떠있는 냉면은 보기만 해도 더위가 싹 가신다고. 먼저 양념과 잘 어우러지게 비벼준 뒤 시원한 국물로 목을 축여줘.
아.
그런 다음 본격적으로 면을 들어올려. 아, 이건 뜨거운 음식 아니니까 불 필요는 없어. 바로 입으로 쭉!
음,
숯불향이 솔솔 나는 고기도 얹어서
음.
목 막힐 때쯤 다시 국물을 싹! 그럼 더위가 싹 가시면서 적절한 몸의 온도가 완성!
아니야, 아니야. 여름엔 뜨거운 바깥 온도보다 신체 온도가 낮아 배탈이 자주 난다고. 그래서 옛 선조들은 뜨거운 음식을 먹어줌으로써 바깥 온도와 신체 온도를 맞춰준 거야. 그러니까 차가운 음식보다는 삼계탕처럼 뜨거운 보양식을 먹어줘야 한다고.
뭐야? 맞는 말이야? 몰라. 왜 저래?
뜨거운 김이 펄펄 나는 삼계탕은
고소한 향으로 식욕을 자극해주고 뽀얀 속살로 입맛을 다시게 해주지. 먼저 닭다리 하나를 탁 뜯어서 호호 불어 입속으로 왕!
어, 뜨거워.
쫄깃한 식감이 입안을 감싸주면 아삭한 김치도 한입 해주고 내가 먹고 싶은 부위별로 마음껏 먹어줘. 먹어. 계속 먹어. 막 먹어. 중간중간 리프레시 해주고 어느 정도 고기를 다 먹었다 싶으면 국물에 푹 끓여진 죽을 살 떠서 김치를 탁 얹어서 고기도 김치도 음. 그렇게 먹다 보면 따뜻한 음식이 몸속으로 싹 들어오면서 먹는 동시에 몸보신이 음.
아, 뭐야? 어, 어, 뭐야? 어, 언제 잠들었지? 어, 어, 아, 뭐야? 너무 지루해서 깜빡 잠들었네. 아,
아, 진짜 장난하냐? 아, 그럼 그냥 세 개 다 시켜. 어? 각자 먹고 싶은 거 먹어.
그래, 그렇게 하자. 아, 진짜 그럴걸. 어, 빨리빨리 시키자. 아, 배고프다. 빨리빨리 빨리.
아, 정말. 뭐, 뭐야? 주문 다 마감했잖아.
에? 몇 시인데 지금? 아, 이게 뭐야? 아, 망했어. 냉면 엄청 먹고 싶었는데. 아, 아, 내 떡볶이.
아, 아무거나 빨리 시킬걸.
아이고, 밥 차려줄게. 집밥 먹어.